안녕하세요. 구미 아는 언니입니다. 구미 아는 언니는 밴드를 개설하였습니다. 밴드로 들어오시면 더욱 다양한 옷들과 영상에서 소개시켜주지 못한 옷들을 하나씩 하나씩 올려놓고 있으니 꼭 들어오셔서 참고하시고 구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모자, 신발, 가방, 액세서리 등 다양한 것들을 또 소개하고 있으니 꼭 들어오셔서 구경하세요. 먼저 제가 입은 별 라운드 면 티셔츠부터 소개해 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화이트 색상을 입었고요. 이 아이는 화이트 색상과 이렇게 베이지 색상 이렇게 진행하고요. 사이즈는 55부터 우리 마른 77 언니, 정 사이즈 77 언니까지도 가능한 그런 티셔츠고요. 보시면은 그냥 면티인데 이 면티가 구김도 안 가면서 굉장히 부들부들한 아주 그냥 그런 소재도 고급진 그런 면이에요. 보시면 앞판에 요렇게 그냥 별 모양의 그런 느낌으로 또 포인트 이렇게 수술 작은 거 하나 넣어서 요렇게 또 요 앞부분에 그냥 깔끔한 디자인의 요 앞판 여기만 포인트로 해줘서 그냥 밋밋하지 않으면서 요 포인트로 인하여서 굉장히 영해 보이면서도 또 멋스러운 그런 느낌으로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티셔츠라 소개합니다. 기장감도 그닥 짧거나 길지 않아서 그냥 와이드 통바지라든지 뭐 다양한 치마라든지 다양하게 연출하면서 또 매치해서 입을 수 있고 무엇보다 조금 영한 느낌도 나고 굉장히 데일리 룩하게 어디든 다양하게 매치해서 입기가 너무 좋은 티셔츠예요. 이렇게 등판은 그냥 기본 깔끔한 면이지만 굉장히 앞판에서 주는 이 느낌이 굉장히 세련돼 보여서 소개하는 거예요. 이렇게 베이지 색상은 요런 색감이에요. 진하지 않으면서 그렇다 너무 연하지도 않으면서 적당한 색감이 너무나도 멋스러워요. 그 다음 제어는 지금 화이트 색상을 입었고요. 제가 입은 화이트 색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사이즈도 어느 정도 품의 여유가 있기 때문에 우리 좀 작은 마른 5 언니들부터 해서 또 근데 통통 77 언니들한테는 제가 추천해드리지 않겠습니다. 조금 요 품이 작을 수 있어서 그냥 기본 조금 77 사이즈, 정 사이즈 입는 언니들한테까지 추천해드리겠습니다. 팔기장도 딱 그냥 팔꿈치 살짝 올라오는 기장이라서 되게 시원해 보이면서도 다양하게 매치해서 입기 좋은 티셔츠예요. 그 다음 제가 또 굉장히 고급진 또 면 소재지만 티셔츠 하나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가 55 사이즈, 66 사이즈, 77 사이즈, 사이즈별로 다 나오는 그런 티셔츠이고요. 굉장히 소재가 고급져서 받아보시면 기존의 면 소재와는 다른 느낌으로 고급지면서 또 심플한 듯한데 그런 배색이라든지 앞에 요 로고 강아지 모양의 이 로고 살짝 포인트로 요게 어떤 요게 느낌이 딱 보면은 굉장히 고급진 소재이고 그 다음 배색이 요렇게 흰 화이트 색상과 블랙 색상 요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요렇게 화이트 색상에는 기본 배색이 라운드로 요렇게 소매 끝자락과 또 목선 라인에 요렇게 배색을, 또 화이트에는 약간 네이비 색상의 배색을 넣어줬고요. 그 다음 블랙에는 이렇게 화이트로 또 탁하지 않고 굉장히 깔끔하게 이렇게 배색을 넣어줬고, 그 다음 이 아이는 입었을 때 굉장히 시원한 느낌이 나면서 피부에 딱 닿았을 때 뭔가 부들부들하면서도 느낌이 굉장히 기분 좋은 그런 촉감이더라고요. 그래서 매장에서도 언니들 조금 왜 깔끔한 디자인 면 소재 좋은 고급진 소재를 찾는 언니들한테 정말 추천해드리는 그런 티셔츠예요. 그다음 또 운동하시는, 또 골프 치는 언니들한테도 또 이렇게 운동복 겸 골프 칠 때 또 이렇게 요 티셔츠 입고 바지, 쿨바지 입고 나가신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많이들 좋아라 하셨던 그런 티셔츠예요. 사이즈가 5, 6, 6, 7, 7, 이렇게 사이즈가 각각 나오기 때문에 더 유용하게 활용해서 입을 수 있기 좋고요. 그 다음에 뒷판을 보시면 뒤에도 이렇게 삼색 띠를 이렇게 또 뒷판도 너무 밋밋하지 않게 요거 하나 딱 띠를 달아줌으로써 뭔가 되게 고급져 보이고, 물론 고급진 소재이기도 하지만 되게 멋스러움을 해주었습니다. 이 아이는 기장감을 제가 보시면 요 별티랑 비교했을 때 기장감도 그렇게 짧지 않아요. 그래서 별티랑 비슷한 것 같아도 조금 더 긴 것 같아요. 이렇게 흰 티도 굉장히 깔끔하게, 저는 흰색 티를 입고 또 친구들 모임이나 또 여행 같은 데 갈 때 굉장히 예쁘고 굉장히 고급져 보인다고 칭찬 많이 받는 그런 티셔츠예요. 그 다음 블랙 색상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블랙 색상도 배색이 또 화이트로 이렇게 목선하고 또 이렇게 소매단에 해주었기 때문에 탁하지 않고 굉장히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티셔츠예요. 이렇게 사이즈는 언니들 체형에 맞게 small, middle, large까지 나오니까 스몰, 또 미들은 마른 77 언니까지 가능하고, 또 라지 사이즈도 통통 77 언니들이 입으셔도 굉장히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예요. 그 다음에 제가 입은 바지, 또 청바지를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요 청바지는 굉장히 스판성이 너무 좋고 여름까지 쭉 이어서 아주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여름 소재의 청바지예요. 스판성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우리 언니들 왜 청바지 같은 거 조금 나이가 들수록 굉장히 이렇게 엉덩이도 끼는 것 같고 또 허리도 조이는 것 같아서 청바지가 좀 불편해서 자주 안 입게 되는데, 이 아이는 저희 구미아는 언니에서 판매하는 그런 이렇게 제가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리는 청바지들은 거의 다 언니들이 만족해 하시고 굉장히 편해서도 좋아하시는 그런 청바지니까 그냥 구미 아는 언니가 제가 보여드리는 청바지는 언니들 그냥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청바지니까 믿고 소장하셔도 될 것 같아요. 기본 요렇게 되어 있고요. 뒤에 밴드로 전체적으로 되어 있어서 허리가 굵으시거나 또 배가 나오신 언니들도 아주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청바지예요. 주머니가 이렇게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물이 살짝 허벅지 라인 요 앞판에는 살짝 또 워싱을 넣어줘서 이렇게 물라임을 너무 예쁘게 잘 해줬고요. 이 아이는 정말 큰 장점이라면 밑단에 보시면 밑단에 이렇게 트임을 넣어주었어요. 그냥 밋밋하지 않게 밑단에다가 살짝 이런 포인트를 넣어줘서 굉장히 또 그냥 밋밋한 그런 청바지가 아니라 정말 멋스러움을 더해준 그런 청바지예요. 그 다음 밑단에 보시면 이렇게 수술로 또 이렇게 떨어졌고요. 위에 스티치로 이렇게 박음질을 해주었어요. 근데 이 청바지는 조금 기장감이 길게 나왔어요. 그래서 키가 작으신 언니들한테는 별로 추천해드리지 않고요. 좀 키가 있으시면서 또 그리고 또 키가 조금 이렇게 좀 작으셔도 또 기장감 짧은 거 싫어하신 언니들, 또 기장감 긴 거 찾는 언니들한테 적극 추천하겠습니다. 그러면 기장감도 정말 왜 한동안 우리가 기장감이 너무 짧게 나와서 또 옷들이 왜 이렇게 기장이 짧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언니들 너무 많았었어요. 근데 이 청바지는 기장감이 조금 기존의 청바지보다는 조금 기장이 길게 나와서 또 키 작은 언니들은 요거는 요렇게 좀 절단하셔서 왜냐면 전체적으로 느낌이 너무 핏감이 예쁘고 일자로 잘 정말 날씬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키 작은 언니들도 구매하셔서 요거를 요렇게 그냥 절개하셔서 단을 싹 접어서 입어도 굉장히 살짝만 여기 트임만 잡고, 요 수술은 굳이 있으면 예쁘지만 조금 잘라야 되겠다는 언니들은 요 수술이 굳이 없어도, 아니면 수술을 빼서 요런 식으로 해서 조금 올려서 끊어서 또 수선해서 입으셔도 정말 만족할 수 있는 청바지예요. 그렇게 수선을 해서 나는 그래도 기장이 키가 작아도 그렇게 해서도 또 핏이 예쁘기 때문에 수선해서 또 매장에 언니들도 구매하셔서 많이들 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입으실 언니들은 추천해드리고, 아 나는 그런 거 싫다 하신 언니들은 조금 기장감이 있으니까 네, 그거 감안해서 보세요. 요렇게 일자 핏으로 툭 떨어집니다. 제가 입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이즈 small, middle, large. 저는 M 사이즈 66을 입었어요.
보시면 뒤에는 이렇게 주머니로 굉장히 힙선이 작아 보면서 굉장히 편안해서 스판성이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이렇게 스판성이 너무 좋아요. 과하지 않는 통에 그냥 일자통으로 해서 그렇다고 미운 그런 일자통이 아니고 살짝 와이드 핏인데 조금 통을 너무 그렇게 크게 안 나오, 벌어지지 않으면서 그냥 일자로 쭉 예쁘게 떨어지는 그런 핏이에요. 그 다음 기장감이 요렇게 되어 있어서 기장감이 짧게 나오진 않았어요. 근데 여기가 트임이 포인트라서 요렇게 굉장히 입었을 때 너무 편한 바지고, 정말 핏도 굉장히 색감에서 주는 색상이 여름까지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색상이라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뒤에 보시면 뒤에도 되게 예쁘게, 그 다음 티셔츠도 마찬가지 기장감이 그렇게 짧지 않아서 이렇게 활용해서 입으시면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 제가 또 여름에 정말 시원하게 입는 쿨바지 하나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정말 이런 소재들을 언니들 또 하나씩 소장하고 계실 텐데, 이 아이는 정말 입었을 때 너무너무 날씬해 보이고 하늘하늘한 그런 폴리 소재라서 정말 한여름까지도 너무 시원하게 땀이 있어서 달라붙지 않고 세탁기 확 돌리셔도 금방 마르는 아주 여름에 유용하게, 그러면서도 굉장히 고급진 소재로, 이런 원단의 소재들이 저렴한 것도 굉장히 많이 팔지만 그런 아이들하고 입었을 때 굉장히 뭔가 고급진 옷들은 딱 입어보면 겉에 겉모습은 그게 그거 같지 생각하지만 막상 입고 또 착용하시고 딱 보면 뭔가가 틀리거든요. 요 아이는 정말 고급진 형으로 나와서 굉장히 하늘하늘 시원한 그런 고무밴드로 되어 있고요. 또 허리를 스트링으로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 양 주머니가 있고, 핏이 보시면 그냥 일자로 뚝 떨어지는 과하지 않은 살짝 통인데 과하지 않아요. 제가 나중에 요 뒤에 입은 모습 같이 한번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연결해서 요렇게. 그 다음에 뒤에도 요렇게 그냥 되게 깔끔하면서 뭔가 이런 스타일은 그냥 요렇게 티 하나, 그냥 티 하나에 그냥 이렇게 깔끔하게 입으셔도 예쁘고요. 아니면 위에 블라우스라든지 남방 같은 거에 매치해서 입으시면 더더욱 그냥 세련되고 멋스러운 그런 바지예요. 하늘 찰랑찰랑한 바지예요. 요 아이도 사이즈 small, middle, large 나오고요. 제가 한번 바로 이어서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아지 라운드 티셔츠를 입어보았습니다. 저는 블랙 사이즈 지금 66을 입었습니다. 이렇게 풀 통바지랑 매치해서 입었어요. 기장감도 이 정도. 저는 이렇게 깔끔하고 그다음 흰색도 매치해서 입으셔도 이렇게 화이트 색상도 배색이 들어가서 정말 시원해 보이면서도 블랙도 탁해 보이지 않아요. 제가 지금 66 사이즈 블랙 색상을 입었어요. 제가 입은 라운드 또 린넨 소재가 또 혼방된 린넨과 면이 소재가 혼방된 티셔츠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보시면 굉장히 시원하고 살랑살랑해서 또 한여름까지도 쭉 연결해서 아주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티셔츠이고요. 약간 블라우스 느낌이 나면서도 하나만 입었을 때 정말 여성스럽고 너무 우아한 그런 티셔츠예요. 기본 살짝 브이넥 같이 이렇게 라인을 잡았어요. 라운드에서 살짝 브이넥 느낌 되게, 그렇다고 해서 과하게 파이지 않고 적당히 여름에 시원하게 이렇게 목선을 잡아주었고요. 이 아이는 정말 그냥 깔끔한 디자인이지만 소매에 정말 포인트를 너무 예쁘게 잡아주었는데요. 이렇게 소매와 또 그 사이에 이렇게 주름으로 꽉 꼬집어 주었어요. 그래서 근데 이게 답답하게 꼬집어진 게 아니고 정말 여기 소매에 뭔가 여성스럽고 사랑스러운 느낌으로 이렇게 주름을 넣어 주어서 이게 정말 포인트고요. 소매 밑단에도 이렇게 쪼이지 않는 아주 가벼운 그런 단처리를 굉장히 깔끔하게 해줬고, 그 다음 소매 밑단 여기도 이렇게 다 셔링 주름을 다 잡아주었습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 55부터 77 언니들까지 다 입을 수 있고요. 보시면 저는 지금 보라 색상을 입었고요. 이 아이가 보라색, 그 다음 그린 색상, 블랙 이렇게 나와요. 색상이. 그 다음 밑단에 보시면 이렇게 스트링이 있어요. 이렇게 스트링이 있어서 요걸로 또 뭐 짧게 쪼아서 블라우스 느낌이지만 또 치마에 매치해서 짧게 입으셔 그렇게 매치해서 입으셔도 되고, 그냥 풀러서 그냥 편안한 스타일로 입으셔도 되는 그런 아주 살랑살랑살랑하니 너무 예쁜, 지금 매장에서도 너무 반응이 좋은 그런 티예요. 제가 입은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본 이렇게 저는 지금 아까 소개해준 그 쿨 소재의 통바지에 이렇게 매치해서 입어봤어요. 이렇게 입은 모습이고요. 바지도 보시면 스트링을 저는 살짝 이렇게 끈을 해서 그냥 가볍게 떨어뜨려서 입었고요. 조금 뭐 이렇게 치마라든지 딱 짧게 입고 싶을 때는 이렇게 올려서 입으셔도 되고, 아니면 더 풀러서 그냥 편안하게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소매가 너무 예뻐요. 소매가 과하지 않는 살짝 주름을 다 넣어줬고, 이렇게 딱 이렇게 꼬집어서 주름을 넣어주어서 이게 정말 팔뚝이 굵어 보이지 않으면서도 굉장히 날씬하게, 또 기장감도 짧거나 길지 않아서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사이즈는 55부터 70까지. 저는 지금 보라 색상을 입었어요. 아까 소개해준 바지, 풀 통바지 이런 느낌이에요. 기장감도 짧거나 길지 않아서 되게 찰랑찰랑찰랑하니 스트링으로 되어 있어서 여기 딱 허리에 포인트 주시면 되고요. 찰랑하니 이게 통이 과하거나 좁거나 그러지 않고 적당히 딱 입었을 때 너무 매치가 잘 되면서 너무 예쁜 그런 통핏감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뒤에도 이렇게 딱 블라우스 티도 정말 짧거나 길지 않아서 입었을 때 정말 힙선도 어느 정도 허리 아랫선에 내려오기 때문에 힙이 커 보이거나 이런 느낌도 없고 정말 너무, 너무 편안하고 너무 시원해요. 정말. 또 바지도 마찬가지 사이즈별로 나오기 때문에 언니들 이렇게 프리 사이즈가 또 애매하신 언니들은 딱 이쁜 사이즈로 자기에 맞게 또 매치해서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이 바지는 M 사이즈 66을 입었습니다. 딱 그냥 제 사이즈에 맞게 너무 사이즈가 정말 예쁘게 딱. 티도 이렇게 정말 가볍고 안 입은 듯 너무 시원해요. 요즘에 여름 되면 원단들이 다 얇기 때문에 기본 면티 하나만 딸랑 입으면 너무 조금 그런데 요렇게 하나로 포인트로 색감으로도 예쁘고 시원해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그린 색상. 그린 색상도 정말 예쁘게 이렇게 매치해서, 또 첫 번째 제가 청바지 소개시켜준데 그렇게 매치해서 입으셔도 너무 예쁘고, 다양하게 얘는 두루두루 청바지라든지 아니면 이런 쿨바지, 통바지, 치마까지 다 다양하게 입을 수 있어서 정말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여름까지 쭉 시원하게 하나만 입었을 때 예쁜 티셔츠부터 해서 또 블라우스 느낌이 나는 아주 우아한 여성스러운 옷까지, 또 바지도 다양하게 여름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들도 소개해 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예쁜 옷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